세상의 신들은 자신의 능력을 자신을 위하여 사용합니다. 나를 제대로 섬기라고, 나를 섬기지 않으면 너희들이 괴롭힘을 당할 거다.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의 능력과 권능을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들이 비참한 현실 속에서 내 삶을 비관하고 심지어 저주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을 바꾸시는데 그의 권능을 사용하고 계십니다. 우리의 비참함으로부터 해방해 자유와 기쁨을 주시는 분, 그분이 우리들이 믿는 권능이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삶이 어려우십니까? 삶이 힘겨우십니까? 삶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욱 하나님의 권능을 소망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시편 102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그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는 분, 그럼으로써 그의 권능을 행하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